네, 안녕하세요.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한국비엔씨 종목 분석해볼 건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새해 맞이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던 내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시장을 주도할 주도주 종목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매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주도주 종목으로 제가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새해 시작을 기분 좋게 맞이하시라고 제가 내년 일월에 시장을 주도할 종목을 총 세 종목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 세 종목 여러분들 새해 선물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저는 불나방 같은 급등주들 드리지 않죠. 자, 이런 급등주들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들 계좌의 손실은 커지고 수익성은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종목들은 절대 드리지 않고 항상 기업의 펀더멘탈이 훌륭한 종목들을 선정하는데, 그런 종목들 안에서도 시장의 수급과 시장의 트렌드를 제가 분석을 해서 대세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로 제가 선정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보시면 코리아 서키트와 덕산하이메탈, 셀바스 에이아이 이 세 종목을 보내드렸는데, 자, 이렇게 십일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추천해드려서 각각 수익을 보고 있죠. 코리아 서키트 사십사 퍼센트, 덕산하이메탈 사십칠 퍼센트, 셀바스에이아이는 육십일 퍼센트, 오늘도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 그러면 내년 일월에 시장을 주도할 종목 어떻게 받으면 되냐? 자, 여러분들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내년 일월에 급등 나올 시장 주도주 종목 총 세 종목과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 자세하게 한 번 더 설명드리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는 십이월 달에 이벤트 했을 때 저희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문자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육일 날 이렇게 보내셨고 제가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구일 날 자, 추천 종목, 추천 날짜까지 해가지고 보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종목명 보내드리고 매수 기간, 매수 가격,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데 전혀 어려움 없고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 제가 말씀드렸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일월에 시장을 주도할 총 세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국비엔씨 종목 분석 해볼 건데요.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어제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우선 최근에 이제 주가 흐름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어제 반등이 나와줬고 그동안의 하락폭을 거의 삼십 퍼센트 넘는 하락폭을 일정 부분 회복시켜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약간의 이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의 흐름 자체는 지금 오일선에 이렇게 오일선에 안착을 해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 자체는 자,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나쁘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안트로퀴노놀의 임상 이상이 좀 임박하면서 이상 결과가 임박하면서 기대감의 상승이 나오고 있다가 화이자 치료제에 대한 그 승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마이너스 하락이 나왔었는데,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 화이자의 치료제가 승인됨에 따라서 이 기존에 지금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후발주자들, 그리고 백신 관련주들, 그리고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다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화이자 치료제가 승인된 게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십구의 관련주들이 악재로 작용을 하냐, 이거를 우리가 바로 봐야 된다고 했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승인이 된 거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좀 악재로 반영을 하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치료제와 백신이나 진단키트가 모멘텀이라는 게 여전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한국비엔씨가 골든바이오텍의 안트로퀴노놀의 판권을 가지고 있죠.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안트로퀴노놀이 치료제 분야에서는 후발주자더라도 임상에 성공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고 긴급사용 승인 신청 단계까지 넘어간다면 주가 상승의 큰 모멘텀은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 자체가 지금 하락이 나오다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이 악재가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정말 악재인가에 대한 퀘스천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사실 치료제 분야에서 악재로 될 만한 부분들이 없거든요. 선점을 한다고 해서 어떤 화이자 치료제가 선점을 한다고 해서 제이의 제삼의 치료제가 나오지 말란 법도 없고 이 치료제를 법적으로 제한하는 부분도 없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떤 치료의 목적으로 치료제를 만들 때 이 치료제가 같은 치료제더라도 한 가지 유형의 치료제만 만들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라인업으로 A형, B형, 뭐 C형 이런 치료제를 만드는데 어떤 사람은 이게 잘 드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B형의 약이 잘 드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C군의 약이 잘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는 라인업을 여러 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이 안트로퀴노놀도 충분히 후발주자로서 긴급사용 승인 신청 단계까지 넘어가게 된다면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고 활용성이 있다. 후발주자더라도 충분히 시장을 점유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이 화이자에 대한 승인 악재 자체는 시장에서 사라졌다. 사라지고 이제는 모멘텀을 보고 가야 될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기사를 하나 보시면 한국비엔씨가 변이 바이러스의 효능이 있다. 안트로퀴노놀 미국 이상 투약 마무리 단계다. 그래서 임상 이상이 이제 끝나가기 때문에 이제 강세에 있다. 주가 강세에 있다. 자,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칠월 달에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임상 이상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임상 이상을 진행을 했고, 자, 십이월까지 진행을 해서, 자, 언제 끝나냐? 자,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자, 이날 끝납니다. 바로 내일이죠. 그래서 임상 이상이 이제 종료가 되는데, 자, 종료가 된다고 해서 결과가 바로 나오냐? 아닙니다. 결과 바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종료가 되고 이 종료에 대한 임상 데이터 값을 받아서 평가를 하고 이 평가 결과에 대해서 이제 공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십이월 삼십일 날 이제 종료가 되기 때문에 이제 연휴를 보내고 삼십일일, 일월 일일, 일월 이일 이렇게 연휴 기간을 보내고 우리가 일월 삼일 날 주가가 급등할 거다라고 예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주말 기간에 저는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을 거라는 지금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가 나오지 않은 채로 그냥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일월 삼일 이후에, 일월 삼일 이후에 일월 초 정도에 결과가 발표되고 그때 다시 우리가 수급 동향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한국비엔씨는 바로 한국과 러시아, 터키, 우크라이나 등의 이제 안트로퀴노놀 판권을 지금 계약을 했고요. 만약 임상 이상이 끝나고 긴급 사용 승인 신청 단계까지 넘어가게 되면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어떤 인프라를 준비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비엔씨가 부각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장 초반에 오늘은 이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약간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 이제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연말에는 이제 산타랠리가 없을 때는 삼십일 일, 그리고 일월 일일, 일월 이일은 장이 안 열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삼 거래일간 장이 안 열릴 때는 주가가 마지막에 좀 빠지는 경향이 있다. 왜냐면 매도 심리가 조금 더해지기 때문에 이 돈이 이 삼 일 동안 묶여있지 않기 위해서 매도 심리라는 게 좀 더해진다, 시장에서. 그러면서 주가 좀 빠질 수 있다는 거, 이런 거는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달 삼십일 일 이제 바로 내일 임상 이상을 이제 마무리하고요. 임상 이상을 마무리하고 그 결과가 이제 발표가 될 겁니다. 자, 한국비엔씨 제가 매매 동향을 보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세력의 매집 동향을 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한국비엔씨의 주가를 끌고 가든 이 세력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 세력은 자, 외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외인의 수급에 따라 주가가 움직이고 하락하고 이런 패턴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외인의 수급 동향을 계속해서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되는데, 외인의 수급을 보시면 어제 아주 강한 수급이 들어온 이후에 지금은 약간 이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매수 포지션을 잡고 있고 아직까지는 외국인이 매수 포지션을 잡고 있다. 그리고 이 단기 자금인 투신에서도 매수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거죠. 연기금에서도 매수 포지션을 잡고 있고요. 자, 이 수급 동향을 봤을 때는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 날 이 결과 발표에 대해서 아무런 모멘텀 없이 그냥 일단은 지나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외인들이 어떤 주가의 상승을 이끄는 단체라고 했을 때, 자, 월요일 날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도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수급 자체가 좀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주말 사이에, 이 연휴 사이에 어떤 임상 결과에 대한 기사가 안 나올 확률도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십이월 삼십일일 바로 내일 임상 이상이 종료됨에 따라서 자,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월, 일월 초중순 정도에는 충분히 결과가 나오고요. 그 결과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어떤 시기가 올 거다. 우리가 이 상승 패턴에서 이 수급 동향을 보고 우리도 추가적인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신규 매집을 한다거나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매매 전략을 세워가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바로 이 임상 이상이 종료가 돼서 좋은 데이터 값이 나오게 되면 임상 삼 상에 대해서 바로 신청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긴급사용 승인 신청을 미 에프디에이에 신청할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모멘텀이죠. 이 신청만으로도, 신청했다는 소식만으로도 주가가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점, 여러분들 이 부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매매 전략을 같이 세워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제가 목표가와 분할 매수 타점이 들어있는 매매 시나리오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매매 시나리오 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안전하게 안전하게 한국비엔씨로 충분한 수익 거두시고 나가실 수 있고요. 제가 이 매매 시나리오에 자세하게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수 타점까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국비엔씨의 분할 매수 타점과 목표가가 포함된 매매 시나리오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까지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